현재 드림팀은 네 명, 일일구 구조대팀은 여섯 명 전원 생존한 가운데 이어지는 경기는 사 라운드, 도전거리는 이십칠 미터.
벌써 드림팀의 선수는 두 명이 탈락하라고요. 일일구 구조대원 전원이 생존하였습니다. 네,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자, 수연아, 날 믿어줘. 널 구출할게. 오빠, 오빠만 믿어요. 그리고 오빠랑 영원히 함께해요. 자, 멘트 큐.
지금 여기 아내가 와 있는데 지금 여기 아내가 와 있는데
아, 그럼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두 분 다 준비해 주시고.
최종국 화이팅!
불은 이미 다이너마이트에 붙었습니다. 준비해 주시고 최종국 선수 해병대 출신 이천구 년도 소방왕 대회 최강 소방관 삼 위 출발! 자, 자, 아, 출발했습니다. 볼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오고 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볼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오고 있어요. 자, 자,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오고 있어요. 자, 자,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오고 있어요. 자, 내려오고 있어요. 자, 아, 탈락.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오고 있어요. 자, 가, 탈락. 아, 탈락. 네, 탈락되고 말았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네, 여기 아내가 왔는데 좀 아쉽습니다.
예. 예.
끝까지 가서 사랑한다 말하고 싶었는데 여기서 주희야 고맙고 사랑해.
아, 야, 알겠습니다. 네, 아쉽게도 우리 최종국 선수는 탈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십칠 미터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 상추, 어, 상대방이 탈락했어요. 그렇죠?
네, 가슴이 좀 아픕니다, 솔직히.
예, 예, 좋습니다. 준비해 주시고 이십칠 미터입니다. 준비, 출발! 자, 출발했습니다. 자, 볼레주세요. 네, 볼레로입니다. 자, 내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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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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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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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괜찮나요? 괜찮나요? 야! 야! 괜찮나요? 괜찮나요? 야! 야! 괜찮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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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통과하면은 여유 있게. 자, 여기서 통과하면은 여유 있게. 성공! 여기서 통과하면은 여유 있게. 성공! 성공! 상처 성공!
아, 왜 저렇게 들어가 어떻게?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네. 하면은 여유 있게 성공! 이제는 이십팔 미터로 신동국 선수와 은혁 씨가 넘어갑니다. 두 명의 선수 나와주십시오. 신동국 선수, 어, 드림팀 보면서 어, 저 경기에 한번 나도 나가보고 싶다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습니까?
이십 년 전부터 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본인은 끝까지 남아있을 것 같습니까?
끝까지 남아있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구조대 활동을 하면서 가장 황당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대리운전 기사분이 전화를 하셔갖고 그 대리운전 부르신 분이 차에서 문을 잠궈놓고 일어나질 않으신다고 네.
예.
저희들 보고 와서 그 차량 문을 개방해서 좀 깨워달라고.
아, 그 아침에 깨워주는 것도 아닙니까?
일단 제보가 들어오면 안 할 수 없으니까.
예. 야, 국민 여러분들께 그러한 것은 좀 자제해달라고 한 말씀 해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지금 그런 사소한 신고가 들어와서 출동 나갔을 때 위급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 당신의 가족일 수가 있습니다. 예,
인력 낭비에 엄청난 세금 낭비죠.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 자, 신동국 선수 준비.
신동국 화이팅!
신동국 선수 이라크 파병까지 갔다 온 선수입니다. 이십팔 미터의 신동국 선수 준비 출발! 자, 벨트 소리 닫자마자 볼이 내려옵니다. 볼 내려주세요. 자, 볼 내렸습니다. 볼 내렸습니다. 볼 내렸습니다. 내려주세요. 자, 볼 내렸습니다. 볼 내렸습니다. 볼 내렸습니다. 볼 내렸습니다. 네. 자, 네. 자, 아, 빨리 뛰어야 됩니다. 빨리 뛰어야 됩니다. 자,
빠르다 빠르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아, 빨리 뛰어야 됩니다. 빨리 뛰어야 됩니다. 빨리 뛰어야 됩니다. 멋지게. 와우, 성공. 멋지게. 와우, 성공. 성공.
아, 나이스 나이스.
야, 근데 좀 예쁘게 벨트를 찢어주면 되지. 그걸 그렇게 예? 어땠어요?
너무 막대하셨어요, 저를.
제가 살아야 되니까 일단
그렇죠. 하지만 진짜 화재 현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최선을 다해야죠.
신동국 선수 성공. 네. 민호와 에이스 자리를 놓고 서로 심각하게 다투고 있는 은혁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은혁
화이팅!
파이팅!
준비 출발. 출발. 출발했습니다. 벨트를 잡는 순간 볼이 내려옵니다.
은혁아 준비됐나며?
내려오세요. 자, 볼 내려옵니다. 내려오세요. 자, 볼 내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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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미끄러지죠. 자, 자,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자, 미끄러지죠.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요. 자, 미끄러지죠. 자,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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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신발을, 신발을, 아, 신발이 벗겨지고 말았어요. 야, 사건의 현장으로 저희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신발이, 왼쪽 신발이 걸려 넘어지고, 그 다음 왼쪽 신발이 벗겨지니까 그 다음 사건 현장 오른쪽 신발이 벗겨졌습니다.
너무 아쉬운데요?
너무 아쉽죠. 이십팔 미터가 이렇게 되면 드림팀에는 굉장한 전력 손실입니다. 민호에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내 몫까지 화이팅 해주시길 바랄게요.
알겠습니다. 은혁 지금 굉장히 아쉬울 겁니다. 마음 답답할 겁니다. 은혁 탈락! 네.
오늘도 드림팀의 영웅이고자 했던 은혁. 하지만 신발이 벗겨져 어이없이 실패하고 말았다. 현재 남은 인원은 드림팀 세 명, 일일구 구조대팀 다섯 명. 다음 경기는 육 라운드 거리 이십구 미터에 도전한다.
이십구 미터에서 성공을 한다면 일일구 구조대에 큰 희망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해주시고.
일일구 화이팅!
강경호! 화이팅! 화이팅! 출발! 나 출발! 나 벨트에 손이 닿자마자 공 내려옵니다. 공 내렸어요. 네, 공 내려옵니다. 공 내려옵니다. 공 내려옵니다. 아, 공 내려옵니다. 공 내려옵니다. 아, 좀 미끄러졌어요. 공 내려옵니다. 공 내려옵니다. 아, 좀 미끄러졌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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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내려옵니다. 공 내려옵니다. 아, 좀 미끄러졌어요. 자, 아, 방경호도 탈락하고 말아요. 공 내려옵니다. 공 내려옵니다. 아, 좀 미끄러졌어요. 자, 자, 아, 방경호도 탈락하고 말아요.
예, 어휴, 너무 아쉽습니다.
어, 공에 깔려보니까 이게 이 느낌을 저희는 모르거든요, 지금.
깔려 보니까 아, 이래서 깔리면 안 되는구나 한 걸 느꼈어요.
네. 아, 아, 이래서 깔리면 빈대떡 되는구나. 그냥 평상시에 평, 평지를 걸어다니는 게 참 편하구나. 이걸 아는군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방경호 선수가 탈락을 했습니다. 이제 길이가 이십구 미터가 되거든요. 이십구 미터에서 실패를 한다면은 드림팀에는 굉장한 전력 손실이 됩니다.
성공하겠습니다, 무조건.
이십구 미터에 민호 준비해 주십시오. 우리의 주장 데니의 목도 있고 김성수 씨의 목도 있습니다. 목도 있습니다. 자, 민호의 모든 드림팀의 희망이 담아 드림팀의 희망이 담아 있습니다. 이십구 미터 준비해 주시고 이십구 미터 출발. 자, 준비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아직 내려주세요. 자, 볼 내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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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주세요. 자, 볼 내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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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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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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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볼을 보면 안 된다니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볼을 보면 안 된다니까요. 아, 볼을 보면 안 된다니까요. 앞만 보고 달렸어야 돼요. 이십구 미터 민호도 탈락하고 마나요. 아, 이 볼을 왜 보고 말았나 모르겠습니다. 괜찮아요? 아, 볼을 보면 안 된다니까요. 민호 탈락입니다. 하, 아, 너무 분해요. 자, 민호 분해요, 분해요, 분해요. 야, 그 볼을 내려오는 볼을 뒤를 왜 쳐다봤어요?
아.
하, 진짜 아쉬워합니다. 드림팀의 민호 탈락입니다.
은혁에 이어 에이스 민호마저 믿을 수 없는 탈락. 이제 드림팀은 단 두 명, 일일구 구조대팀은 네 명 생존. 드림팀 사상 최대 위기 상황. 이제 마의 거리 이십구 미터에 남은 선수 모두 서바이벌 형식으로 도전한다.
위기일발 fireball 이십구 미터가 마의 라운드 같습니다. 드림팀은 현재 정석원 선수, 상추씨가 남았고요. 일일구 구조대원의 이성훈 선수, 특전사, 잠수기능사, 이천구 소방왕대 최강 소방관 오 위 이성훈 준비 출발. 자, 잘 보시고 자, 내려주세요. 네. 자, 내렸습니다. 내려주세요. 네. 자, 내렸습니다. 내렸습니다. 자, 한 번 미끄러졌는데 한, 자, 내렸습니다. 내렸습니다. 자, 한 번 미끄러졌는데 한 번 미끄러졌는데 한 번 미끄러졌는데 한 번 미끄러졌어요. 한 번 미끄러졌는데 한 번 미끄러졌는데 한 번 미끄러졌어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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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한 번 미끄러졌는데 한 번 미끄러졌어요. 괜찮아요. 괜찮. 괜찮아요. 괜찮. 아! 괜찮아요. 괜찮. 아! 아! 야. 이성훈 선수. 아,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나요?
네, 우리 지켜보는 소방관 삼만 삼천 분의 소방관의 응원 속에서 이렇게 떨어지니까 너무 죄송스럽고요. 소방관을 위해서 더 앞으로 더 멋진 소방관이 되겠습니다. 국민을 위한 소방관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 일일구 구조대원들은 이렇게 강인합니다. 강인한 우리 일일구 구조대원, 우리는 믿어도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일일구 구조대원에게 박수를 보내면서 아쉽지만 탈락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어진 경기에서 일일구 구조대팀 신동국과 신상규 모두 줄줄이 탈락한 가운데 일일구 구조대팀에는 마지막 생존자 함누리만이 남아있다. 과연 함누리는 위기의 팀을 구출해낼 수 있을 것인가?
드림팀이 십 년의 신화 일 초의 승부지만 오늘은 일 초의 승부에 플러스를 더합니다. 바로 일 센티미터의 승부가 됩니다. 일 센티미터 간격에서 성공이냐 실패가 나타납니다. 위기일발 fireball 이십구 미터가 마의 라운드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함누리 선수 준비해 주시고요.
잘생겼다.
준비 출발!
아, 화이팅!
자, 양, 신발을 벗었습니다. 양말만 신고 달립니다. 분들이 다 왔어요. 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빠르다, 빠르다!
예. 자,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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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요, 좋아. 자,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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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뛰어! 뛰어!
좋아요, 좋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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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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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와, 와, 와. 여러분들 이 바닥을 보십시오. 지금 완전히 얼어있는 상황에서 얼어있는 상황에서 슬라이딩을 멋지게 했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아, 무지 좋은데요.
일일구 구조대 정말 대단합니다. 다시 한번 일일구 구조대 성공입니다. 첫 출연자는 우승할 수 없다라는 징크스를 과연 상추가 깰 수 있을까요? 드림팀에서 첫 출연해가지고 높이뛰기에서 이 미터 이십이라는 기록을 만들고 우승자가 될 수 있다면 상추는 영웅 상추가 됩니다.
상추 화이팅!
상추 화이팅이라고 외쳐주셨습니다. 정말 믿음직한 일일구 구조대원입니다.
상추야, 네. 너 실패하면 형 마음속에 진짜 상추 받는다.
어.
알지? 아, 미안해.
네. 예. 출발!
와우. 어, 그래 그래 그래. 나이스.
상추, 상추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좋, 뛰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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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뛰어, 뛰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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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뛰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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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어요.
아!
뛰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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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뛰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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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뛰었어요. 아!
아!
아! 뛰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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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야.
저 사실요, 저 카메라 있죠. 네. 저게 다이나마이크인 줄 알았어요. 저거를 잡으려고.
자, 이렇게 되면은 상추는 탈락이 되겠습니다. 네?
벼랑 끝에 몰린 드림팀 절체절명의 위기. 상추의 실패로 드림팀의 정석원 단 한 명만이 남은 상황. 과연 정석원은 이 위기를 딛고 드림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 것인가?
정석원, 이제는 일일구 구조대가 성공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성공을 못하면은 일일구 구조대의 성공으로 우승으로 끝이 납니다. 자, 드림팀의 모든 희망이 정석원 선수에게 달려있습니다.
화이팅!
준비, 출발! 자, 벨트 보고, 벨트 보고, 벨트 보고. 잡았어요! 됐습니다! 잡았어요! 됐습니다! 자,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됐다, 됐다, 됐다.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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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됐다, 됐다, 됐다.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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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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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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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성공, 성공. 성공, 성공. 뛰어, 뛰어. 성공, 성공. 야, 와, 성공, 성공. 야, 와, 포옹해주세요.
와! 내가 주장이라고!
네, 아, 기분 어떻습니까?
왜
와, 야, 대단합니다.
멋있다.
한번 포옹해주세요. 한번 포옹해주세요. 네, 아, 기분이 어떻습니까?
끝까지 방심 놓치지 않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드림팀 정석원의 극적인 성공. 양팀 최후의 일 대일 대결만이 남았다. 과연 승리의 여신은 어느 쪽을 향해 미소 지을 것인가?
자, 이십구 미터에서 이제는 오십 센티미터를 더 벌리게 됩니다. 이십구 점 오에 두 선수가 도전을 해서 두 선수 다 실패를 하면 무승부로 끝이 납니다. 두 분 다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좋습니다. 한마디씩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드림팀 화이팅!
어, 소방의 대표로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소방 화이팅!
선수 자, 함누리 선수 준비해 주시고 스물아홉 살 특전사 출신 이천구 소방대회 최강 소방관 이 위 준비 출발.
함누리 화이팅!
수건을 깔고 신발을 벗고 잡는 순간 바로 내려옵니다. 이십이 점 오 미터 함누리 선수 벨트 잡았습니다. 내려옵니다. 볼 잡았습니다. 내려옵니다. 볼
좋아, 좋아, 좋아. 됐다, 됐다, 됐다!
볼 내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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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볼 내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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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옵니다.
됐다! 뛰어! 뛰어! 뛰어!
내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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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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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뛰어! 뛰어!
성공. 와. 와. 아니 무슨 총알입니까?
정신없는데.
야, 대단합니다 정말. 무슨 생각으로 뛰었습니까 막?
아, 저 소방의 대표로서 마지막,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한다는 생각으로 그냥 앞만 보고 뛰었습니다.
차렷 경례 바로 네 성공입니다.
안전!
네, 이제는 드림팀의 정석원 선수 준비해 주십시오. 이십구 점 오 미터 여기서 성공을 하게 된다면 또 한 번의 승부를 펼쳐야 됩니다. 또 한 번의 승부를 펼칠 때는 삼십 미터가 됩니다. 위기일발 fireball 준비 출발!
정성 화이팅!
드림팀 멤버들이 크게 화이팅을 외쳐줍니다. 우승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컸습니다. 자, 잡는 순간 뛰었어요! 뛰었어요! 네, 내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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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어요! 뛰었어요! 네, 내려옵니다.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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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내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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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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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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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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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천천히 천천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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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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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성공이야. 성공. 성공. 아. 됐어요. 성공이야. 성공. 성공. 아. 와. 와.
어, 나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요.
길게 늘어질 정도로 열심히 쐈습니다. 여러분, 양말 좀 보세요. 바닥에 양말이 길게 늘어질 정도로 열심히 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삼십 미터에서 두 선수 도전합니다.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양팀 모두 아슬아슬하게 성공. 그러나 경기장은 이미 기온이 내려가면서 얼어버린 바닥 탓에 많이 미끄러워진 상황. 이 최악의 조건을 이겨내고 팀을 구할 영웅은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자, 양팀 다 한 번의 기회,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기서 끝이 나면 무승부로 끝이 납니다. 함누리 선수 준비 출발! 자, 신발을 벗고 두 선수 다 양말에 투혼입니다. 자, 신발을 벗고 바닥을 닦고 집에서들 이렇게 청소만 하면 사랑을 받습니다.
완전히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 벨트 잡는 순간 떨어집니다. 자, 벨트 잡았습니다. 네, 떨어졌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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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습니다. 네, 떨어졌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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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습니다.
좋아 좋아.
어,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떨어졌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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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습니다.
좋아 좋아.
떨어졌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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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야, 떨어졌습니다. 탈락. 야, 정말 아깝습니다. 야, 이번에는요, 포, 정말 스피드도 좋았죠.
아, 저희 턴하면서 너무 주춤거렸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함누리 탈락.
오늘을 위해 달려왔다. 드림팀의 막강 신인 정석원. 과연 그는 삼십 미터의 벽을 넘어 드림팀의 새로운 영웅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아, 드림팀이 동료가 성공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다 같이 닦아주고 있습니다. 자, 동료들이 이렇게 열심히 닦아주고 있는데 여기 보답을 해야겠죠?
너무 감동적이고요.
네.
이런 단합된 모습 보답에 꼭 승리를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만약에 이긴다면 드림팀의 승리로 끝이 나고 여기서 진다면 무승부로 끝이 납니다.
한 번의 실수는 있었지만 두 번의 실수는 없습니다. 정석이 뭔지 정석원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정석이 뭔지 정석원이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자, 준비하겠습니다. 이제 운명은 정석원 어깨에 달려있습니다. 준비.
정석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지!
출발! 정석원 양 수건을 깔고 신발을 벗고 자, 우승을 할 것인가? 마지막 기회. 벨트 뛰었어요. 자, 뛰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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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뛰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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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미끄러지지 않으면 돼. 미끄러지지 않으면 돼. 됐다, 됐다. 미끄러지지 않으면 돼. 됐다, 됐다. 자, 뛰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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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미끄러지지 않으면 돼. 미끄러지지 않으면 돼. 됐다, 됐다. 자, 미끄러지지 않으면 돼. 미끄러지지 않으면 돼. 됐다, 됐다.
다음 주
출발! 드림팀!
이천십 년 밴쿠버 동계올림픽 특집 제일 편, 캐나다행 비행기에서 아리따운 여승무원들과의 만남, 그리고 밴쿠버 공항에서의 드림팀 환영 인사, 휘슬러에서의 신나는 집트랙 체험, 유비씨 아이스하키 팀과의 피할 수 없는 한판 승부, 서바이벌 슈퍼탱크 레이스까지 밴쿠버 동계올림픽 특집 제일 편에서 모두 확인하십시오.
그, 뛰었어요! 자, 뛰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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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어요. 자, 미끄러지지 않으면 돼, 미끄러지지 않으면 돼. 됐다! 자, 미끄러지지 않으면 돼, 미끄러지지 않으면 돼. 자, 미끄러지지 않으면 돼, 미끄러지지 않으면 돼. 됐다, 됐다, 됐어! 자, 미끄러지지 않으면 돼, 미끄러지지 않으면 돼. 됐다, 됐다, 됐어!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탈락입니다. 탈락입니다. 아, 미끄러지는 바람에 이렇게 해서 양 팀 다 무승부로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 일일구 구조대 드림팀, 드림팀과 일일구 구조대 정말 명승부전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일구 구조대, 여러분들 안심하고 모든 것을 맡겨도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일일구 구조대 화이팅!